자, 사투리 강의 시간 잠깐 짧게. 니 죽을래?
니 죽을래.
니 죽을래? 이렇게 해야지. 니 죽을래? 이 우, 죽게, 죽이겠다는 거야? 살리겠다는 거야? 다시 해봐.
죽을래.
니가 죽겠다. 니가 죽겠어.
Falling to pieces in my room. Are you coming over? That's cool. I could use a little something to do. We could go outside, take a little ride if you want to. That's cool. I did what I supposed to. There's nothing left for me to do.
오늘도 남편이랑 같이 한 저녁 먹으면서 반주 한잔 하겠습니다, 여러분.
So now I'm walking out my head.
오늘의 메뉴는 만둣국, 얼큰 만둣국. 만두 다 퍼졌다. 터졌다, 진짜. 너무 많이 끓여갖고. 일단 만두 몇 개 줄고? 네 개?
일단 어, 한 번, 아니 아니 아니. 어, 그거 일단 먹고 어 먹고 먹을게.
일단 네 개는 먹어야지. 그러니까, 아, 먹고 뭐 없다. 이거 먹고 땡이다. 아, 몇 개를 먹으려는 거야? 응. 지금 얘기해라. 안 그러면 없다, 다음에는.
오케이.
이따가 달라고 하지 말래, 그러면. 자, 여러분, 이거 이제 제가 광고를 <laughs> 받았습니다. 성수주조장이라는 곳에서 만드신 어, 생딸기 생막걸리란 제품이에요. 굉장히 그 대표님께서 이 제품에 대한 굉장한 프라이드가 높으셔가지고 저도 한번 관심도 가고 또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어, 괜찮아 보여서 저도 한번 마시고 싶어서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여러분 일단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섞어가지고 섞어 먹어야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어, 좀 기대, 굉장히 기대됩니다. 저 처음 먹는 거라서. 음, 일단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, 여러분. 한번 따라 볼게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, 이게 지금 생딸기가 삼십팔 그램이 생딸기가 한 병에 들어가 있고, 예, 그래서, 그리고 이게 백 년 전통의 역사를 가진 주조장이거든요. 성수 주조장. 그래서, 어, 이런 또 지역에 좀 막 대기업이 아닌 요런 거 사실 요런 데가 오히려 더 좀 매력이 있잖아요, 사실은. 그래서 일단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자, 한잔 합시다, 여러분. 아, 여러분이란다. <laughs> 여러분.
네.
다시 한번 먹어봐. 어. 완샷은, 이거 완샷 못하겠지?
아유.
<laughs>
음.
음, 음, 맛있다.
오,
달달하다.
그 진짜 딸기 맛이 확, 그 생딸기 맛이 확 나네 진짜.
음, 확 들어오네.
오, 맛있네. 음, 음, 음. 근데 이걸 내가 좀 얇게 구웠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부추를 많이 넣다 보니까 좀 두꺼워졌다 좀. 한, 한 잔, 한 잔 더 그럼 내가 다, 담았는데.
받으시지요.
음. 좀 어차피 완샷 안 할 거니까 가득 따라라. 오케이, 오케이. 음.
이런 거 다
당신 좋아하겠다. 당신은 뭐 술 좀 그 막 독한 거 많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다, 그치?
내 취향이다, 내 취향. 이런 거랑 얼마든지 마실 수 있지.
응. 부, 이거 뭐지? 부추전인데 <laughs> 좀 약간 망했어요. 망한 부추전. 너무 두껍게 되고 그랬댔어요. 음, 그래 맛있다.
도수, 도수도 나오나, 이거?
육도.
이것도?
음. 색깔 뭐 과일 들어간 그런 막걸리나 이런 거 비교했을 때 보통은 대부분 다 거기 향료, 색소 이런 걸 넣는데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요 색깔 나는 게 있죠. 지금 여기 되게 이쁘잖아요. 여기에 색깔이. 요게 백 퍼센트 딸기, 순수한 딸기로만으로 색깔을 낸 거라고 합니다. 당신은 막걸리는 좀 좋아하나?
음. <clears throat> 옛날에 대학교 신입생
그러면 음. 오리엔테이션?
어, 오리엔테이션 할 때 그거를 다 먹어야 되는.
음. 근데 막걸리만 담은 게 아니고 딴 것도 막 담지 않았어?
그건 뭐 담배 털고 뭐 모래 넣고 막, 어,
진짜? 진짜로?
고소할 생각이야 내가.
아니 진짜야?
아 진짜로.
미친, 진짜로?
응. 그,
아니 당신 과에 여자가 없었구나.
아 우리는 이공계니까
여자가, 아니 나도 공관, 공대인데 나는 여자 있었잖아. 공대인데. 건축가는 하긴 여자 좀 있었지.
기계 쪽이라.
음, 아 기계 쪽은 나도 그때 생각, 토목이나 기계 쪽은 여자가 진짜 없었어.
음,
한 명 아니면 두 명. 그 우리는 그래도 여자가 있어서 그런 짓은 안 했거든.
음,
그 여자 선배들도 있었고 나도 우리 여자니까 그런 짓은 안 했어. 오히려 우리 과는 여자들이 더 설쳤어.
음,
남자들이 술 안 먹겠다는 거 막 완샷 안 하면 막 근데 얘기했지, 손모가지 날아간다고 막 그러고 있잖아. <laughs> 짠만 해줘 당신 그럼. 그럼 당신 한 잔만 먹을까?
음.
두 잔 먹지 그래도.
야, 요거 달아. 술 같지가 않으니까 막 술술술 들어가니까 갑자기 훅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. <laughs> 아니 뭐 땀을 그렇게 흘리냐 자꾸. 더워?
더워 여보.
<laughs> 아니 좀 못 참겠어?
못 참겠어.
<laughs> 아 근데 이거 선풍기 틀면 소리 많이 날 낀데. 아 그럼 조금만 제일 약한 걸로 틀어봐라 여보.
감사합니다.
응. <laughs> 감사합니다. 괜찮아? 살 것 같아 이제?
지금 킨 거야.
막힌 거야? 응.
아니 뭐 살 것 같진 않지.
아 그래도 불긴 부네 바람이.
응.
다시 하나 줄래?
내가 한 잔 줄게.
응.
응. 그럼 비싸잖아.
그러니까 이게 삼양주라고 세 번을 빚었대. 그러니까 세 번 발효한 거야.
음,
그러니까 그만큼 그러면 퀄리티가 좋아지겠지.
그러겠지?
뭐 사실 나도 잘 몰라. <laughs> 근데 하여튼 뭐 한 번 빚은 것보다는 낫지 않겠냐?
그렇지.
만둣국 더 줘?
음,
아까 안 먹는다며 그걸로 땡이라며. 네 개, 아까 네 개를 심하게 한다 그랬잖아.
음.
그럼 안 물 거야?
처분만 바라겠습니다.
내 이래 또 이렇게 하면 사람들 또 내 욕한대 또. 응?
응?
당신 또 착한 사람 코스프레 하고 지금 완전 어? 나만 또 나쁜 사람 만드는 거야 이거 지금. 어? 그럼 사람들 또 날 보고 내만 뭐 말하는 게 뭐 어쩌다는 둥 그러고 또 당신 보고 착하다 그러겠지 또. 좀 더 먹지 왜? 막걸리 거의 다 먹었네. 한 잔만 더 먹어라.
밤잔.
아, 그니까 먹
이거 다 먹은 거야, 이거.
다 먹은 거네.
그래.
아, 그게 무슨 또, 또 밑장 깔았네 진짜. 내가 똑같 내 얘기했지 어떻게 된다고.
타짜도 아니고 뭐 밑장을 깔아.
아니 이왕 마시고 다 마시면 되지 왜 그걸 짜잔히 깔아놓는데 내 말은. 그거 이해를 못하겠네 나는.
뭔가 다 먹으면은 취, 항상 취했던 그 기억들이 있어서 그래. 음. 잔을 비웠을 때 항상 취했다. 이런 선례가 있지.
설레? 그게 설레라고 하는 거야? <laughs> 사투리를 억양이 좀 그래서 그렇지 내가 용어 같은 거는 많이 안 쓰잖아. 어떻게 생각해?
응, 억양만 세지.
억양이 세?
응.
많이 세? 난 별로 세다고 생각하지 않는데. 이게 지금 센 건가?
아니 나는 나도 익숙해서 잘 모르겠는데 세다고들 하잖아.
응. 아 누가?
당연히 그랬잖아.
내가?
응.
내가 언제 내 스스로 내가 세다 그랬다고?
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.
누가 내한테 세다 그래? 내가 스스로가 내 액센트가 세다 그랬다고?
음. 댓글에 뭐 그런 거 있다고 하지 않았나?
그래서 세다고 얘기한 적은 없었어. 오, 자기 하고 싶은 말 지금 막 은근히 얘기하네. 응, 난 근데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. 댓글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지. 사투리를 쓰는데 아 뭐 액센트가 뭐 저쪽 부산 쪽입니까? 뭐 그렇게만 얘기했던 거지.
음.
세다고 얘기한 적은 없었어.
아, 그렇고.
어, 본인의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하고 싶어, 하고 싶었나 보네, 그런 말을.
아니, 난,
그래서 내가 혹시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?
아니, 없어.
다 알아듣지?
그렇게 큰 소리로 얘기하는데 어떻게 큰 소리로.
언니들하고 막 얘기하면 좀 못 알아들었다 그랬잖아, 그때는.
언니들은 이제 그, 그 사투리를 쓰잖아. 그런 거 좀 뭐, 맞나, 뭐 이런 거 있잖아.
아, 그게 <laughs> 봤나?
응.
이게 사투리야? 그게 억양이 있는 거지? 아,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은 그러면 봤니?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?
뭐, 그렇지.
너 봤냐? 이렇게 얘기 안 해? 그럼 서울 사람들은?
응?
야, 너 그거 봤냐? 이렇게 절, 절대 얘기 안 해? 아. 난 지금 서울 여기 산 지가 이십 년, 넘, 이십 년 됐잖아. 그지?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한 일 년, 두, 지방에 있다가 올라온 지 일 년 만에도 완전 감쪽같이 안 쓰는 사람들도 많더라. 그 나는 솔직히 그런 건 조금 약간 좀 정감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사람이 무슨 로봇도 아니고 순식간에 어떻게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쓰다가 갑자기 막 서울 와가지고 한 일 년 만에 막 사투리 강의 시간 잠깐 짧게. 아니, 자, 이렇게 해봐라. 해봐라.
해봐라.
니 죽을래?
니 죽을래.
야, 왜 이렇게 청량하게 들리냐? <laughs> 야, 니 죽을래는 진짜 니를 죽이겠다는 뜻으로 그 심정, 니 죽을래? 이렇게 해야지. 니 죽을래? 이, 우, 죽게, 죽이겠다는 거야? 살리겠다는 거야? 다시 해봐.
죽을래.
니가 죽겠다. 니가 죽겠어.
얼굴이 딸기가 됐네.
<laughs> 아니, 진짜 그거 먹고 또 빨개진 거야, 당신은?
응.
야, 대단하다, 진짜. 근데 나는 옛날에 당신이 술을 잘 먹은 줄, 알, 잘 먹은 줄 알았어. 옛날에는 많이 마셨잖아.
억지로 마신 거야.
나, 억지로 그냥 마신 거야.
응. 좋아서 마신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야.
분위기 맞출, 분위기 맞추려고 그냥?
응.
와, 대단하다.
소외되기 싫어서 뭐 그런 거지 뭐.
음. 술 마실 때 한 번도 재밌게, 마, 그러니까 정말 즐거워서 마신 적 없었겠네.
음.
야, 대박이다. 야, 이거 식스센스급 반전인데, 완전히.
온몸이 다 빨간 거야, 지금?
응.
그 한 집 한 잔하고 조금 먹었잖아, 지금.
두 잔이지.
그, 그 그대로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니, 거의, 거의 바닥이야. 밑장 깔았어.
무슨, 이게 보여줄까? 무슨, 그게 밑잔이냐? 이게, 이게 무슨 밑잔입니까?
여러분, 밑장이요.
이거 보세요, 이거. 삼분의 한, 그래, 한 이, 이분의 일은 먹었다. 오케이. 인정. 그거는. 어. 조금만 더 먹어야겠다, 이거. 아니, 이건 다는 못 먹고, 조금. 지금 약간, 아니야, 당신한테 두 잔 뺏겼잖아. 두 잔 뺏겼으니까 두 잔 채워 먹어야지. <clears throat>
밑장 빼고 끝. 이거 먹고 끝이라고.
그거 도대체 줄 생각도 없어. 걱정하지 마. 무슨 누가 준대? 줄 마음, 줄 마음도 없는데 무슨 혼자 짠해.
구독자 여러분.
혼자 무슨 그 하고 있어. 김치국도 마시고 있어. 주, 아, 주, 먹고 싶대도 안 줄 거야, 이제. 술도 술에 진정한 맛을 아는 사람한테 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.
맛있어.
무슨 뭐, 야, 이거 먹고 누가 취하냐, 이거.
취해서 보는 거지. 아, 나는 취해봐.
왜 또 오바냐. 아유, 참. 배는 불러?
어, 배불러. 어.
많이 먹었다, 이거.
음.
근데 그래도 옆에 앉아있으라, 그래도 애들 저기 나올 때까지는. 내 혼자 심심하니까. 어, 왜, 뭐 하려고?
원래, 아니, 원래 거, 컨셉이 혼술 아닌가, 혼술? <laughs>
아, 근데 이야 어차피 지금 같이 먹기 시작했으니까 갑자기 나만 버려놓고 가겠다, 이거야, 지금? 여기가 군대다. 여기 지금 여기가 군대다 생각하고 군대처럼 하시면 되잖아.
음. 기억 속 가물가물해 내가 군인이었었던 적이 있었나 싶은 이제 그런 나이가 되다 보니까.
아니, 나이가 있어서 그렇게 못하겠어?
<clears throat> 그런 정신력이 살아날 수가 없지, 이제. 그때는 생존의 문제였으니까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생존의 문제라고 생각해.
음, 그렇기는 해. 생존의 문제긴 해. 당신이 날 살려줄 것이냐, 없앨 것이냐, 기분.
그걸 봐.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자꾸 구독자들이, 응?
음.
나를 자꾸, 응?
안 쓰면 되지.
뭐를?
이 장면 안 쓰면 되지.
아,
무음처 삐삐삐.
뭘 삐삐 처리하냐? 하고 잘라내면 되는 거지. 무슨 장난치나. 아, 배부르대. 지금 은근 배부르네, 이거. 응? 뭐 자기 얼굴 심취해 있는 거야, 뭐야?
아유, 이게 어, 얼마나 빨개지나 보는 거야.
근데 이 뭐 시커먼 거 잘 보여, 그 빨간 정도. 이걸로 봐라.
아니, 이게 해도 느낌이 있잖아.
그래?
여기가 벌써 빨개, 여기 엄청 빨개, 까매, 거의 까말 정도로.
원래 까마데 얼굴은 원래 시커머니까 그거 얘기하지 마라, 그거는.
다 커트해주기 바래. 이거는 이런 거는 먹어보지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어 찾아서 볼 수가 없어.
모르지. 음. 그러니까 술은 다양하게 먹어봐야 돼. 그러니까 막 물론 나도 뭐 이렇게 맨날 술, 맨날 먹는 술만 먹는 경향이 있기는, 그래도 나는 다양하게 먹어보긴 해. 뭐 시도해보고 해보고 맛이 없으면 다시 원래 <laughs> 원대로 가는 거지.